안녕하세요. DI동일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오늘 DI동일 작년 초부터 세력 개입 정황이 있었고 결국 슈퍼리치 주가 조작이라는 뉴스 기사들까지 터지면서 사실상 이 DI동일의 세력이 있었다라는 게 오피셜로 확인이 됐습니다. 우리가 항상 영화에서나 보던 세력이 실제로 내 종목에 있었다는 사실에 주주님들이 굉장히 충격이 크실 겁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이 차트를 보았을 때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도 있으실 텐데 제가 주주님들 손실 최소화해서 탈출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DI동일 갖고 계셔도 됩니다. 갖고 있어도 기존 평균 가격대였던 삼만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요. 삼만 원까지 가는데 또 몇 년이 걸릴지 모릅니다. 주주님들. 또 삼만 원 가는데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고 사실상 이게 갈 수 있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제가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DI동일에서 탈출할 수 있게 정을 뗄 수 있도록 그 해결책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DI동일 상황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뉴스 보시면 지금 뉴스 보시면 슈퍼리치 주가 조작 피해 보도 DI 동일이라는 헤드라인과 함께 오늘 반등이 일어났지만 결국 어떻게 됐어요? 윗꼬리 길게 남기면서 눌렸죠. 하락 계단 밟고 있어요. 이 말은 단타 성향이 심한 외인과 기관이 지금 주가를 장난질 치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제는 DI동일 철강 모멘텀 이 부분을 바라보셔야 될 게 아니라 앞으로 내가 탈출을 어떻게 할 것인가. 사실상 차트 거의 완전 무너졌습니다. 이런 그림은 사실 코인이나 미장에서만 볼 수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주가가 한 번에 빠지는 건 우리가 미장 보면 급등하고 급락이 나오는 이러한 초급등주, 이러한 급등주를 볼 때나 나오는 그러한 차트인데 이 DI동일의 세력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지금 프로그램 매매들이 종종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모두가 정리하는 기간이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여기서 아, 매수가 조금씩 들어오니까 나도 그냥 추가 매집해서 얼마가 걸릴지 모르겠지만 홀딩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주주님들, 이 주식시장에서 국장 특성상 테마들이 한 번씩 돌잖아요.
근데 이 테마들이 돌아도 철강이 온다고 해도 DI 동일은 세력이 과거에 가지고 놀았기 때문에 개인들의 입장, 나중에 외인들의 입장, 기관들의 입장에서 절대 철강 테마가 와도 다른 종목을 선택하지 DI 동일을 선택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중요한 건 대응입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주주님들 장기적인 모멘텀 없다고 제가 과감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런 얘기 하면 싫어하실 거 아는데 맞는 얘기를 해야 진짜 전문가 아닐까요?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삼만 원 벽 절대 못 뚫어요. 단기적인 반등, 기술적으로 한두 번씩 나올 수 있어요. 그때라도 주주님들이 일부 털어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저희의 최종 전략은 물량을 조금씩 평단을 낮추고 탈출하는 거, 이 부분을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아무래도 이 개인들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 나도 이렇게 하고 싶지, 나도 돈만 있으면 그냥 물 타서 바로 탈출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십니다. 근데 이 DI 동일에서 대출받아서 내가 나갈 수도 없고 빌려서 주식하는 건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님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와드릴 거예요. 제가 도와드릴 방법은 바로 단기 타점 문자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종목명, 영상 상단의 번호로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DI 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기 급등주 보내드립니다. 웬만하면 이십팔만 원, 이십구만 원에서 다들 매수하셨을 거고 단기적으로 현금 흐름 십 퍼센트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주님들이 단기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서 이 디아이에 물을 타서 탈출하는 전략 제가 세워드릴 겁니다. 제가 과거 세력 쪽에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악랄하게 개인들을 털어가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주주님들은 사실상 피해자죠, 피해자. 주주님들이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도와드리려는 것이고 이걸 무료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하락의 차트 속에서 절대 포기하지 않게 제가 손실은 최소화해드리고 수익은 극대화로 가져다 드릴 겁니다. 제가 이 세력 쪽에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세력들이 얼마나 악랄하냐면, 다날 아시죠? 요즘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장 떠오르고 있는 이 다날 차트만 보아도 아는데, 다날 과거를 한번 보시면 만 팔천 원이었어요. 한번 급등시켜 놓고 쭉 떨어졌단 얘기죠. 근데 한 번에 떨어진 것도 아니고 고점을 중간중간 털면서 개인들을 힘들게 만들었다.
그래서 이분들도 제가 탈출하게 도와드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DI동일 주주님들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이번 사건에서 굉장히 중요한 건 주주님들이 피해자이고 피해의 몫은 오로지 다 주주님들이 감당하셔야 된다. 과거에 그러한 경험들로 인해서 정말 많이 반성도 하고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을 무료로 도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곰곰이 이 DI동일에 왜 세력이 들어왔을까를 고민해 봤는데, DI동일에 세력이 들어온 이유는 일단 철강 사업의 모멘텀이죠. 호재들이 중간중간 계속 쌓여 있기 때문에 주가를 올리려면 얼마든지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총 규모가 적당히 본인들이 천억이라는 금액만 있으면 움직일 수 있었던 종목이죠. 작년 일 년 구 개월이 됐다고 하는데, 그래서 얼핏 잡으면 한 이 부근이잖아요. 이 부근은 바로 박스권이었기 때문에 주주님들의 차트를 굉장히 좌지우지할 수 있었다. 본인들이 원하는 매물을 쌓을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번 사건에서 굉장히 배우셨던 건 세력이 들어오면 차트가 왜곡이 된다. 뉴스로 확인됐을 때는 이미 늦었다. 지금은 탈출만이 오로지 내가 생각해야 될 몫이다. 그래서 이 탈출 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지금 DI동일의 세력은 없기 때문에 충분한 하락을 통해서 매집을 진행하고 주주님들의 평단을 낮춰서 이 기술적 반등이 왔을 때 일부 매도해서 손실 최소화하는 이 그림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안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종목명 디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보이시는 화면처럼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다음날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이러한 단기 타점 종목들을 보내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주주님들이 힘내시라고, 구독자분들에게 힘내시라고 제가 영상 두 개를 준비해놨습니다. 하나는 네이버 폼으로 주주님들이 급등주 관련해서 급등주 검색기라든지 보유 종목 진단을 제가 해드릴 거고, 또 다른 하나는 히든주 두 가지를 보내드릴 겁니다. 장기 히든주와 단기 히든주 모두 보내드릴 거니까 이 두 가지 모두 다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주주님들 이 DI동일 탈출 전략뿐만 아니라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세력에게 휘둘리지 않고 살아남는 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단순 주가 전망 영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주님들의 실질적인 해결책이 되는 그러한 교훈 영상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주님들, 이번 DI동일에서 절대 잊지 말아야 되는 단어, 탈출입니다. 제가 끝까지 도와드릴 거고, 오늘 영상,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두 개 시청하시면서 오늘 내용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하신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링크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나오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 번에 보시면 제가 주주님들을 위해서 이 무료 서비스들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보유 종목 진단부터 텔레그램방 입장, 장 시작 전 급등주 문자 받기처럼 주주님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은 항목 이 번, 삼 번, 사 번 항목을 정확하게 기재해 주셔야 제가 주주님들이 선택하신 이 서비스를 제대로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절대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고 오로지 주주님들이 선택하신 이 서비스들을 전달해 드리기 위함이니 이 번, 삼 번, 사 번 항목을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제출 눌러 주시면 됩니다. 네, 주주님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이렇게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하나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남이의 종목이라고 넘어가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보이시는 화면처럼 전송만 눌러 주시면 제가 주주님들이 큰 수익을 벌어갈 수 있게 히든주 두 가지를 드릴 겁니다. 첫 번째 히든주는 장기 히든주와 두 번째는 단기 히든주를 드릴 겁니다. 이 종목은 그냥 뽑은 것이 아니라 실적, 산업, 구조, 수급 흐름까지 모두 다 분석하고 뽑은 종목이기 때문에 단타는 단타대로 중요하지만 결국 주식시장에서 계좌를 두껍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건 이런 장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장기 종목 무조건적으로 필요하시고, 이런 장기 종목들 하나만 제대로 갖고 있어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버는 건 일도 아닐 겁니다. 지금 단기 히든주는 보이시는 화면처럼 하락의 차트 속에서 제가 세력의 매집이 끝난 움직임을 확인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골든 크로스를 그리려는 이 포인트, 이 포인트가 주주님들이 큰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이런 종목 꼭 같이 챙겨 가셔야 됩니다. 단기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셔야 장기적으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라갈 때 크게 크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이런 종목 무조건적으로 필요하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 워렌 버핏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주식시장은 인내심이 없는 자로부터 인내심이 많은 자에게로 돈이 넘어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 기회는 소녀처럼 다가왔다가 토끼처럼 사라진다고 말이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고 괜찮네 에서 그냥 끝나시면 기회라는 소녀는 또 토끼처럼 달아날 겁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삼 초도 걸리지가 않아요. 고정 댓글 누르셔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바로 주주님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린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누군가는 이 삼 초의 시간으로 기회를 얻어갈 뿐만 아니라 누군가는 상대적으로 그냥 넘어가서 삼 일을 후회하시게 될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혼자서 매매를 하다 보면 심리도 불안해지고 수익도 들쭉날쭉하게 됩니다. 일확천금이 아니라 지속적인 수익, 누구를 고기라도 사줄 정도의 금액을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왜 내가 팔면 오를까? 이 질문 주식하시면서 안 해본 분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단순히 타이밍이 안 좋아서 운이 안 좋아서라고 생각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주주님들이 저랑 같이 이 수익을 같이 냈으면 좋겠고, 무료이고 가입도 필요 없습니다. 저는 이번 영상이 단순 정보 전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주님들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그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 이 워렌 버핏의 명언처럼 주식시장에서는 인내심이 많은 자에게로 돈이 넘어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히든주 모두 다 받아가셔서 큰 수익 꼭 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